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챕터 4장 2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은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0.5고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이제 마이너스 붙여서요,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살려뒀네요. 자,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1% 상승했을 때 매출액의 증가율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매출액이 바로 총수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총지출액과 같은 얘기죠. P 곱하기 Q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근데 요거를요, 우리가 변화율로 표현한다 그러면 곱하기는 더하기고 나누기는 빼기라 그랬죠. 그래서 매출액 TR이라 쓸게요. 총수입의 증가율은요. 오케이? 자, 곱하기는 가격의 증가율 더하기 수량의 증가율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오셨죠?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살짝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하면요, 이거는 수요 곡선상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한 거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자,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자, 수요가 증가하니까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을 한 거야. 여기가 Q고 여기가 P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공급 곡선이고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그러면 균형점이 여기 A였었어, 원래. 그러면 여러분 A였을 때 P 곱하기 Q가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TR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때 총수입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매출액은 이게 바로 이 주황색깔? 아무튼 살색깔 면적이 바로 총수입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수요가 증가해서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럼 P와 Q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잖아. 총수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총수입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총수입이 매출액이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하면 이만큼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 P가 증가해서 증가한 것도 있고, 약간 그래서 어림짐작해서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Q가 증가해서 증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수요의 가격이 지금 1% 상승했을 때, 자, 그러면 이게 1% 상승했을 때 생산 공급이 얼마나 증가합니까? 이걸 봐야 되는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0.5이기 때문에요. 0.5만큼 변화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0.5%만큼. 자, 그럼 얘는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라고 하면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Q가 이전에 비해서 얼마나 증가하냐면 0.5%만큼 증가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가격은 1% 올라갔다 그랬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약간 확대되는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에 집어넣는다 그랬죠. 이제 그림으로 제가 이해하기 쉽게 한 거고 또 이걸 민감하게 따져서 여기 먼저 크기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건 이해를 위한 그림이야. 어림짐작해서 이거 완전히 이 꼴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P의 증가로 인한 게 저기 보시면 가격이 1% 상승했고요. 수량이 0.5% 상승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매출액은 총수입은 얼마나 증가하는 거예요? 1.5% 증가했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약간 1%를 초과했다. 뭐 요거 찾으시면 되겠네요. 이해 가시겠죠? 자, 잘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21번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